안녕하세요. 키레시 맨투맨 사서 기분 좋은 청별입니다. 미세야 안녕. 응응 큰맘 먹고 질렀지. 오늘 안 바쁘긴 한데 지금 돈이 많이 없어. 알았어, 갈게. 시간 꺼요. 안녕. 나 돈 없다니까? 구경만 하기로 했잖아. 아우, 개빡쳐, 내 돈. 야, 내 천 원 물어내. 왜 내 천 원으로 네가 치즈문을 사는데? 뭐? 하참나 어이가 없어서. 그럼 너는 천 원도 없는 게 십오만 원을 달라고? 무슨 나한테 돈 맡겨놨냐고. 빽 좀 돈 미세야. 빽거리면 다야? 내가 주인공인데 지가 주인공인 줄 알아네. 그리고 바보인가? 그럼 자기만 욕먹지. 땡땡땡 땡땡땡땡. 어우, 알림. 뭐야? 다 유튜브 알림이네. 설정에서 알림 꺼야지 뭐. 실시간 끝나고 확인해봐야겠다. 여빈아 안녕. 어, 알림 울렸지? 왜? 그런가? 방금 내가 알림을 껐거든. 근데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얼씨구? 자기 입으로 잘도 말하네. 난 타격 없거든요? 너 애초에 하트 도배하고 있으면 타자 못 치잖아. 컴퓨터 써서 오토마우스 킨 거 아님? 뭐야 저놈은. 아, 맞다. 깜빡하고 오늘 입장료를 안 받았는데 지금부터 실시간 입장료 받을게요.
입장료는 천 원이고 삼십 분 이상 있으실 시 백 원 추가입니다. 제가 실시간을 삼십 분 이상 익힐 건데 이 정도면 혜자 아닌가요? 후원해주세요. 아이고, 호객님, 아니 고객님 오셨습니까? 편히 시청하시다 가세요. 아이고, 호구라뇨. 무슨 그런 말씀을. <laughs> 만 원? 어머, 내 돈줄님 사랑해요. 앞으로 제 실시간 십 회 무료 이용권 드릴게요. 네? 허, 무슨 이런 진상이 다 있어. 환불 안 됩니다. 불만 있으시면 나가세요. 음, 그리고 뜯는다니 어감이 좀 그렇네요. <laughs> 암튼 그럼 이제부터 안 받아요. 무슨 소리세요? 당연히 환불 못 해드리죠. 뭐요? 아까부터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그냥 존경하는 분께 후원했다고 생각하세요. 아니, 해킹당한 것도 아니고 님이 진짜 후원한 거라 신고 안 되고요. 운 나쁜 거죠 뭐. 아, 그래도 가가님은 만 원이나 후원하셨으니까 제가 십 원은 환불해드릴게요. 나 싫어요 상관 안 하는데 잼민이 티 팍팍 내시네. 아, 첫 번째 사연 도착했네요. 스토리를 위해 구성된 가짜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중이 여학생입니다. 저는 고민이 있어요. 제 친구에 대한 고민인데요. 제 친구가 중학교를 그만두고 투졸로 남겠다고 합니다. 진짜 걱정이에요. 어떡하죠? 라고 하시는데 괜찮아요. 제 주변 지인들도 다 중학교 관둔다고 그래요. 무시하시면 됩니다. 다음 사연. 똑바로 읽고 고민 해결해 줬잖아요. 이게 제대로 한 거지 아니에요? 암튼 다음 사연. 하이요, 전 딩초 오 학년인데 게임에서 한 잼민이가 트롤해서 제가 욕했더니 걔가 저보고 뭐라 했어요? 혼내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사연자분을 혼내달라는 거죠? 네네, 그 잼민이분이 트롤할 수도 있지 왜 욕하세요? 다음에 제 채널 오시면 선물로 차단해드릴게요.
어머, 마침 오셨네. 차단 선물해드립니다. 마음에 드셨으면 충성충성. 이제 이 주제로 분량 충분히 뽑아먹었으니까 다음 주제로 가도록 하죠. 왜 안 오지? 친구야, 얼른 와. 어, 왔구나. 우리 집 앞이라고? 문 따고 들어와. 어? 아, 오키, 나갈게. 야, 왜 내 연필 빠개, 아니, 부러졌냐? 하? 이게 네 연필이냐? 여기가 네 집이야? 연필값 천 원에 정신적 피해 보상값 십만 원 내놔. 안 돼, 내 지우개. 너 당장 내 집에서 나가. 야, 너 지금 뭐해? 내 티비. 너 부모님께 연락할 거야. 두고 봐. 네, 거기 박빙아 어머니시죠? 그게 빙아가 저희 집 티비를 부숴서요. 네? 아니, <laughs> 잠깐만, 나 못하겠어. 저, 네. 야, 아니, 미, 아니, 본명으로 부르면 어떡해. 자꾸 그러면 나도 너 본명으로 부른다. 왜 너는 되고 나는 안 돼? 싫어. 나도 본명으로 부를 거야, 이저절. 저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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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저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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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저절. 너 차단이야, 수고. 키키키키키키. 아, 아까 걔로 분량 더 뽑아먹을걸. 심심한데. 할 것도 없으니까 시간 꺼요. 안녕.